토머스 제퍼슨 독립선언서 이상을 꿈꾼 대통령. 1743년 버지니아 식민지에서 태어난 토머스 제퍼슨. 그는 법률가이자 농장주였으며 철학, 과학, 건축, 언어 등 다방면에 걸쳐 해박한 지식을 가진 르네상스인이었습니다. 특히 그는 자신의 농장인 몬티첼로를 직접 설계하고 건축할 정도로 뛰어난 건축가이기도 했습니다. 그의 지적 호기심과 자유주의 사상은 훗날 미국의 독립과 건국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1776년 미국 독립전쟁의 열기가 뜨거웠던 시기, 제퍼슨은 미국 독립선언서의 주요 초안자로 선정됩니다. 그는 모든 사람은 평등하게 창조되었고 조물주로부터 양도할 수 없는 권리, 즉 생명, 자유, 행복 추구의 권리를 부여받았다는 불멸의 문장을 통해 인류의 보편적인 자유와 인권의 가치를 선언했습니다. 이 선언서는 전 세계 자유주의와 민주주의의 초석이 되었죠. 이후 그는 프랑스 대사로 활동하며 프랑스 혁명에도 영향을 미치기도 했습니다. 1801년 제퍼슨은 미국의 제3대 대통령으로 취임합니다. 그는 재임 기간 중 루이지애나 매입을 통해 미국의 영토를 두 배로 확장하며 서부 개척의 길을 열었습니다. 또한 그는 중앙집권화를 경계하고 언론과 종교의 자유를 옹호하며 작은 정부를 지향했습니다. 대통령직에서 물러난 후에는 버지니아 대학교를 설립하여 교육에 헌신했습니다. 1826년 7월 4일 미국 독립선언서가 채택된 지 정확히 50주년이 되는 날, 토머스 제퍼슨은 83세의 나이로 사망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